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드론에 빠진 붉은 도야지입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입문용 드론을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탁월한 선택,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뭔지에 대한 이야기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앞에서 굉장히 긴 이야기들을 제가 계속 하고 있는데 계속 매빅에 대한 이야기만을 하고 있죠. 첫 번째 시간에는 이 토이 드론에 대한 이야기들을 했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매빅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하면서 왜 토이 드론을 사용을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고요. 세 번째 시간에는 왜 매빅 시리즈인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인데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긴 이야기를 굉장히 똑같은 이야기인데 계속 반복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만큼 매빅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라인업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단 매빅2를 사실 저는 나온 직후에 구입을 해서 지금까지 굉장히 잘 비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비행 시간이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매빅2 같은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구입을 한 뒤로 일주일에 거의 최소 6시간? 일주일에? 네. 많게는 8시간 정도도 비행을 하고 막 그러는데요. 그렇게 지금 거의 한 2년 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빅2를 운영을 한 지도 제법 됐고, 매빅2 줌을 이용해서 사실 일도 하고 있고, 네, 촬영업은 아닙니다. 좀 다른 경우긴 한데 뭔가 촬영을 하기는 해요. 영상 촬영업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실제로 비행을 해보고 운영을 해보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그리고 비행 성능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굉장히 빠른 바람에도 얘는 잘 버티고 잘 날아줘요. 그리고 영상이나 사진의 결과물도 생각보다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먼 거리도 사실 비행은 가능합니다. 이 제원에 명시되어 있는 만큼 날아가요. 네. 그리고 굉장히 높은 고도에서도 안정적으로 비행을 합니다. 그만큼 이 매빅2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잘 맞는 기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관성도 좋고 이동 편의성도 좋거든요. 매빅 시리즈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그 부분입니다. 팬텀4 계열은 여러분들이 운용을 하시는 분이나 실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체가 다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팬텀 시리즈는. 네. 얘 프로카드 없는 거 보시면 거의 팬텀 시리즈입니다. 이렇게 카메라 달려서. 요즘 나오는 이 토이 드론들이 사실 비슷하게 나옵니다만.
그걸 가방에 넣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큰 백팩을 하나 울고 메고 다녀야 되는데 인스파이어로 가잖아요. 인스파이어는 등에 멜 수도 없습니다. 너무 커요. 커도 드론 자체가 이만해요. 뭐 이렇게 막 달려있고 막 그래요. prop이 이렇게 달려있고 이렇게 올라가고 prop이 올라가기도 하고. 근데 너무 큽니다. 들고 다니기도 불편해요. 그러나 매빅 계열은 그렇지가 않죠. 왜냐고요? 매빅 계열은 접혀요. 날개도 접히고 이 다리도 접힙니다. 이렇게 다리도 접혀요. 자, 이렇게 접고 이렇게 놓으면 이 정도밖에 차지하지 않아요. 어떤가요? 이 위에 이만큼을 차지하던 게 이렇게 작아집니다. 그럼 매빅 에어2는 어떤지 볼까요? 더 작겠죠? 매빅 에어2도 이렇게 작아집니다. 그죠? 네, 얘는 뭐 한 이 정도 되지만 비교가 되나요? 이렇게 작아집니다. 그래서 얘를 들고 다니기도 좋고 보관하기도 좋아요. 얘는 가방에 이렇게 그냥 이렇게 쑥 들어가요. 얘는 뭐 정품 가방을 써도 되는데 정품 가방을 쓰면 솔직히 좀 너무 좁아요. 그래서 보통은 뭐 나와 있는 다른 가방들을 이용을 하는데 가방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가방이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이렇게 울모 메고 다녀도 그렇게 생각보다 무겁지도 않고. 그래서 이동 편의성도 있고 이 촬영 편의성도 있습니다. 매빅2는 사실 저는 이게 너무 고마운 녀석이에요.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잘 날아주고 사실 작년 한 해 좀 혹사를 많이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별탈 없이 별 문제 없이 잘 납니다. 그리고 이 매빅 에어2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건 제 거는 아니에요. 제 고등학교 후배가 이제 저랑 뭐 SNS로 연락을 주고받고 하고 여전히 이제 연락을 주고받고 하는데 라이더입니다. 라이딩을 좋아해요. 오토바이 타고. 근데 오토바이 타고 돌아다니면서 갔던 곳을 폰카로만 담으니까 좀 아쉽다라는 거죠. 요즘 드론으로 촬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생각보다. 라이딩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래서 이 친구도 궁금해하던 찰나에 제가 드론을 비행하기도 하고 드론 교육 자격도 있습니다. 저는 이제 드론 조종 자격뿐만 아니라 드론 교육 자격도 있기 때문에 교육이 가능해요. 그래서 궁금하던 찰나에 저한테 물어봤고 그 찰나에 이 매빅 에어 2 제품이 나왔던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친구한테 매빅 미니가 더 작다, 더 작지만 매빅 미니는 사실 바람에 좀 취약성을 보이고 있고 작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는 것 같다. 물론 이거보다 더 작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 편하기도 하고 가격도 더 합리적이긴 한데, 기왕이면 처음 날린다면 좀 더 안정적이고 잘 비행을 하는 기체를 사는 게 어떻겠냐라고 해서 권을 해줬고요. 이 기체는 후배가 가져가야 되는데 그 친구가 많이 바빠요, 사실. 그래서 그 친구가 가져가기 전까지는 일단 제가 사용도 해보고 리뷰도 하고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매빅 에어2를 가지고 비행을 여러 번 해봤는데요. 매빅 에어2의 가장 큰 장점은 매빅2 줌보다 이미지 센서가 좀 더 좋아요. 그래서 색감도 좋아요. 그리고 이게 오토 포커싱 기능과 이 그 뭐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이 조리개 값이라고 해야 되나? ISO 값이라고 해야 되나? 자동으로 얘는 보정을 해줍니다. 비행을 하면서 이렇게 녹화를 해보면 이렇게 앵글이 바뀌고 위치가 이동이 되게 되면 햇빛이 비치는 광량이 당연히 달라요. 그러면 사실 좀 전문적으로 비행을 하시는, 촬영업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보면 이걸 수동으로 비행 중에도 막 변경을 하면서 막 비행을 하고 하시거든요. 팬텀이나 이런 거 이용하시는 분들 보면. 근데 솔직히 제가 촬영 전문가는 아니에요. 촬영을 전문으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취미로 하고 재미로 하는 건데, 그 정도까지 제가 맞출 능력은 안 되더라고요. 물론 배워서 하면 가능은 하겠죠. 근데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안 돼요. 근데 얘는 비행을 해보면 잘 맞춰줍니다. 너무 갑자기 찡하게 바뀌지만 않는다면 얘는 굉장히 자연스럽게 그 모든 걸 맞춰가면서 오토 포커싱까지 해가면서 촬영도 되고 비행이 돼요. 그리고 이 짐벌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조작을 해보면 매빅2를 조작을 할 때 느끼는 것만큼 얘는 별로 크게 이질감이 없어요. 그리고 이 조종기도 조금 다르게 생겼거든요. 조종기 방식도 조금 바뀌었습니다만. 그래서 막상 조작을 해보면 이 매빅 에어2는 솔직히 매빅 시리즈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매빅2를 운영을 하고 있고 매빅2 줌을 운영을 하고 있고 이 줌 기능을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욕심이 조금 납니다. 이 매빅 에어2는 그만큼 굉장히 괜찮은 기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촬영용 기체를 생각을 하신다면 매빅 미니 결코 나쁜 기체는 아닙니다. 나쁜 기체는 아니지만 내가 브이로그나 SNS 정도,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이겠죠? 이런 거 정도에 그냥 가볍게 라이트하게 사용을 한다라면 매빅 미니 괜찮습니다. 블로그에 그냥 간단하게 뭐 펜션 놀러 갔는데 비행할 수 있는 곳인데 도입부에 그냥 짧게 바람 많이 안 불고 도입부에 짧게 이렇게 샷을 찍는다면 매빅 미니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조금 내가 욕심을 내보고 그래도 내가 조금 더 잘 찍어보고 싶겠다면 매빅 에어2를 저는 권해드립니다. 합리적인 가격이고, 그리고 얘도 배터리가 굉장히 롱 타임이에요. 비행을 해보면 거의 한 20분 가까이 비행을 하는데 비행 가능한 시간을 표시를 해줍니다. 조종기 화면에서. 그래서 실제 비행을 해보면 더 마음이 편해요. 왜? 내가 앞으로 얼마나 더 비행을 할 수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촬영용 기체를 생각을 하시고 드론을 통해서 취미로 촬영을 해보고 싶다, 입문을 해보고 싶다 그러신다면 이거저거 고민하지 마세요. 그리고 토이 드론으로 입문하려고 하지 마세요. 토이 드론으로 여러분이 입문을 하시려면 전문적으로 교육을 잘해주는 분을 만나서 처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배우세요. 그런다면 여러분이 토이 드론으로 입문을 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아이고 뭐 그거 이런 얘기를 안 할 거예요. 내가 직접 익혀서 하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토이 드론은 저는 반대입니다. 예, 안전을 위해서라도, 그리고 올바른 비행 습관을 위해서라도 저는 토이 드론을 별로 권하지는 않아요. 촬영용 드론을 원하신다면 여러분은 DJI의 매빅 시리즈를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잘 날고 잘 찍고 안전한 비행, 그게 드론 입문의 첫 번째 규칙입니다. 안전하지 않은 비행은 나뿐만이 아니라 타인까지도 위험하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촬영용 드론 입문에 대해서 보다 합리적이고 보다 적합한 선택을 하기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드론에 빠진 붉은 도야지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